안녕하세요, 홍씨입니다. 오늘은 국내에 출시되면 대박이 날 것 같은 차들을 모아봤습니다. 모두 매력적인 가성비를 가지고 있으니까 진짜 출시됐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소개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차는 피아트 패스트백이라는 쿠페형 SUV입니다. 코나 셀토스와 비슷한 소형 SUV지만 보다 감각적인 스타일의 차입니다. 가격은 브라질 기준 13만 헤알로로 한화로 약 3,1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만약에 3천 초반대로 나온다면 수입 쿠페형 SUV 부분에서 꽤 많은 판매량이 예상됩니다. 참고로 BMW X2와 아우디 Q3 스포트백 등은 5천만 원 이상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원은 전장, 전폭, 휠베이스 모두 XM3보다는 살짝 작은데요. 125마력짜리 3기통 1.0 가솔린 터보 엔진 T200과 182마력의 4기통 1.3L 가솔린 터보 엔진 T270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션은 CVT와 자동 6단이에요. 옵션 구성을 보면 적당한 수준입니다. LED 헤드램프와 리어 램프, 그리고 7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0.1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전방 추돌 방지 보조와 차선 유지 보조 같은 기본적인 ADAS류가 들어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까지 지원이 됩니다. 피아트가 PSA 그룹으로 합병돼서 스텔란티스 그룹이 된 만큼 스텔란티스 코리아에서 피아트 패스트백을 출시해보길 기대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준중형 SUV, 포드의 이퀘이터 스포츠입니다. 현재 포드 코리아는 국내에 익스플로러, 익스페디션, 브롱코같이 대형 SUV만 판매하고 있어서 준중형 SUV인 이퀘이터 스포츠가 들어온다면 부족한 라인업이 보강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중국 기준 16만 위안 정도로 한화로는 약 2,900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국내에 출시가 된다면 아마 3천만 원 중후반대로 가격이 책정될 것 같습니다. 아마 투싼 스포티지 가격에 살 수 있는 미국 SUV가 될 것 같습니다. 이퀘이터는 분리형 헤드램프와 기역자 모양의 그래픽이 적용된 리어 램프가 인상적인데요. 크기는 전장 휠베이스는 투싼과 스포티지급이고요. 전폭은 산타페와 소렌토급입니다. 전폭이 넓다 보니까 실내 공간은 산타페와 소렌토 부럽지 않을 것 같은데요. powertrain은 170마력짜리 4기통 1.5 가솔린 터보 엔진의 7단 DCT 조합입니다. 옵션 사항으로는 12.3인치 듀얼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같은 기본 사양이 충분하고요. semi connected 옵션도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국내에 출시가 되면 이스케이프, 쿠가처럼 꽤 히트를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링컨 제퍼입니다. 준대형 세단으로 그랜저와 경쟁할 수 있는 모델이 됩니다. 가격은 중국 기준 25만 위안으로 한화는 약 4,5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국내에 수입된다면 한 4천 후반에서 5천만 원 초반대로 나올 것 같은데요. 3 시리즈, A4, C클래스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랜저급 차니까 메리트가 상당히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링컨 제퍼는 그릴과 연결된 슬림한 헤드램프의 패스트백 스타일의 옆라인으로 이국적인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235마력의 4기통 2.0 가솔린 터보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돼서 달리기 실력도 꽤 화끈할 것 같습니다. 옵션으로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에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연결돼서 총 27인치가 되고요. OTA 무선 업데이트, 링컨 액티브 글라이트 및 코파일럿 360도 ADAS 등이 있습니다. 요거는 사실 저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요. 진짜 <laughs> 궁금합니다. 현재 링컨 코리아도 포드와 같이 코세어, 코틸러스, 에비에이터, 내비게이터 같은 SUV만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랜저급 세단 하나 추가되면 꽤 그럴듯한 그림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쉐보레 몬타나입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에서도 핫해질 것 같은 준중형 사이즈 픽업 트럭인데요. 미국 GMGTC와 한국의 GMTCK가 공동 개발하고 테스트 주행도 우리나라에서 했던 차입니다. 배경만 들어도 뭔가 출시 확률이 높을 것 같죠? 가격은 남미 기준으로 LTG는 3,380만원, 프리미어는 3,531만원이 됩니다. 중상위 트림만 가격이 공개된 만큼 하위 트림까지 생각해보면 국내 도입 가격은 약 2천만원 후반에서 3천만원 중반까지 예상해볼 수 있는데요. 트랙스, 트레일블레이저와 같은 분리형 헤드램프를 사용하고 사각형 리어 램프와 블랙 포인트를 적용해서 작지만 단단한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전장은 4720mm, 전폭은 1800mm로 쌍용 렉스턴 스포츠, 쉐보레 콜로라도, 포드 레인저보다는 작고 투싼 스포티지와 비슷한 크기입니다. 픽업의 단점인 주차 문제는 조금 덜할 것 같습니다. powertrain은 133마력의 3기통 1.2 가솔린 터보에 6단 수동과 자동 변속기 조합이 된다고 하는데요. 국내에는 아마 6단 자동 변속기 단일로만 나올 것 같습니다. 옵션을 보면은 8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에 마이링크 시스템, 와이파이와 온스타 서비스, 원격 시동과 카메라 및 후진 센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과 애플 카플레이 등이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구성이 살짝은 빈약해 보입니다. 한국 쉐보레가 대형 픽업인 GMC 시에라를 출시하면서 라인업을 확대한다고 밝힌 만큼 몬타나도 꼭 들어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르노의 캉구입니다. 캉구는 카렌스, 올란도 크기의 RV 차량인데요. 이 MPV 시장에 은근 니즈가 많습니다. 가격은 프랑스 기준으로 24,900유로로 한화로는 약 3,300만 원입니다. 국내용은 아마 옵션을 조금 조정해서 약 2천만 원 중반에서 후반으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상용형과 승용형이 있는 만큼 나온다면 아마 두 모델 모두 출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캉구는 카니발같이 대형 미니밴보다 운전하기가 편한 크기인데요. 공간 활용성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powertrain은 130마력짜리 1.3 가솔린 터보와 95마력짜리 1.5 디젤이 있는데요. 국내에는 아마 가솔린만 나올 것 같습니다.
옵션으로는 스마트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8인치 이지링크 인포테인먼트와 ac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디지털 rear view 등이 들어가는데요. 구성 면에서는 준수한 것 같습니다. 캉구 상용형의 경우 레이밴과 스타리아의 중간층을 적극 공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르노코리아에서도 인스타그램에 캉구 사진을 올린 거 보면 가능성이 꽤 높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의 샵1입니다. 샵1은 2인승 경차로 유명한 포투를 만든 스마트가 이번에 전기차로 전면 개편을 예고하면서 출시된 차인데요. 베이비 EQ를 연상시키는 귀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가격은 영국 기준으로 35,000파운드로 한화는 약 5,532만 원입니다. 국내에 출시될 경우 100% 보조금을 맞추기 위해 5,500만 원 이하로 나올 가능성이 크지만 크기로는 코나, 니로 EV, 가격으로는 아이오닉 5나 EV6와 경쟁하게 될 차입니다. 포지션 전망이 그리 좋아 보이지는 않지만 매니아층의 요청이 꽤 많은 차입니다. 전장은 4270mm, 휠베이스는 2750mm로 전장은 짧지만 휠베이스가 길어서 실내는 넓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66kW급 배터리로 주행 가능 거리는 WLTP 기준 440km입니다. 참고로 출력은 268마력의 최고속도 180km입니다. 공간과 주행거리 면에선 미니 일렉트릭이나 푸조 E208보다 우위입니다. 옵션으로는 9.2인치 디지털 계기판, 12.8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10인치 HUD, 무선 업데이트 등과 adaptive cruise control, 능동형 차선 유지와 사각지대 어시스트 등과 같은 전기차에 어울리는 구성도 알찬 편이고요. 특히 디자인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국내에 출시만 된다면 정말 대박 칠 것 같은 수입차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제 바람처럼 모두 다 들어왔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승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